자, 이 뉴로메카 앞으로 미친 듯한 상승만을 보여주면서 앞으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를 뛰어넘어서 로봇 관련 대장주 자리를 꿰찰 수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구간에서도 최소 두 배 이상의 급등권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영상 꼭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외국인들의 코스피 엄청난 순매수량과 함께 다시금 상승장으로 향하는 기대감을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상승한 테마 중에서 가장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건 제가 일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던 유리기판 반도체 관련주들과 가장 많은 종목의 상승을 견인한 건 바로 이 로봇 관련주들이었습니다. 자, 특히 로봇 테마는 제가 일전부터 꾸준하게 앞으로 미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무조건 사두셔라 한 대표적인 테마 중에 하나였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영상에서 계속 다루던 하이젠알앤엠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걸 굳이 제가 왜 말씀드리느냐? 이 종목 또한 제가 무조건 두 배 이상의 급등권이 나와줄 거다 말씀드리고 있었고, 제가 정확히 이 구간 만원대 구간에서부터 적극적인 매수 사인을 드리고 있었던 종목이고요. 오늘 장중 상한가까지 달성하면서 시원하게 이만 천 원을 돌파해줬기 때문에 최소 백 퍼센트 먹고 나올 수 있는 미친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네가 언제 로봇 테마를 강조했으며 하이젠 알앤엠을 언제 만원부터 사라고 했냐 이러는 분들이 있을까봐 한번 보여드리면, 자, 지금 세력주 탐정 티비 채널에 이렇게 검색만 해봐도 제가 하이젠 알앤엠에 관련된 영상들을 이렇게 남겨드렸던 게 보이실 겁니다. 가장 먼저 남겨드렸던 이 주 전 영상 한번 보면 이렇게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제목도 뭐라 남겼습니까? 내 계좌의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찍는 법. 내용 한번 정말 짧게 보고 가겠습니다. 분할 매수에 들어가면 되는 위치고요. 이 전고점 상장 당시에 고점 부근까지를 그대로 돌파하는 겁니다. 정확한 타이밍만 잘 잡아도 이 급등 구간으로도 백 퍼센트 이상의 실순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소개해드린 지 딱 이 주 만에 단기 급등 구간으로 백 퍼센트 이상의 실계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었습니다. 굳이 제가 이런 말씀을 뭐하러 드리냐? 하이젠 알앤엠과 같은 로봇 관련주들 중에서 이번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뉴로메카 또한 무조건적으로 두 배 이상의 급등권이 가능한 만큼 제가 그냥 말로만 두 배 갑니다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명확하게 제가 간다고 하면 무조건 갈 수 있다라는 어느 정도 신뢰하실 수 있는 내용이라 보여드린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제가 또 말로만 드리면 매수 타이밍 제대로 또 못 잡고 수익 못 보겠다 하시는 분들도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제가 또 뭘 해드리고 있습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댓글창에 남겨둔 고정 댓글을 확인을 해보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운영까지 해가면서 실시간적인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람 사인을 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선착순 오십 명만 더 받을 거기 때문에 빠르게 입장해 두시면 내일부터라도 뉴로메카에 대한 그리고 그 외적인 종목들에 대한 알람 사인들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바로 한번 확인해서 입장 진행해 두시고요. 자, 그럼 도대체 이 뉴로메카가 뭐하는 회사길래 앞으로 로봇 관련 대장주가 될 것이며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를 뛰어넘는 종목이 된다라는 건지 간단한 재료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요. 가장 큰 틀로는 지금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씨이에스 이공이오에 대한 공식 개막을 하루 앞둔 상황에서 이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이 한마디 딱 언급을 합니다. 바로 이 새로운 미래에 대한 화두는 로봇일 것이다. 이 년 전부터 엄청나게 시장을 주도했던 에이아이의 혁명처럼 앞으로 로봇에 대한 대중화가 임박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에이아이 가속기와 서비스 개발용 소프트웨어를 탑재한 쿠다를 앞세워서 앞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장악한 것처럼 로봇 시장까지도 패권을 제대로 쥐어가겠다라는 의사를 밝혔는데요. 자, 단편적으로 말씀드려서 우리나라에서 이 로봇 관련된 완벽한 완성형을 개발해낼 수 있는 기업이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하나가 레인보우 로보틱스고요. 나머지 하나가 뉴로메카입니다. 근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산업용 로봇부터 해서 뭐 가정용, 그리고 군사용 등등 모든 분야에서 활용 가능한 휴머노이드에 대한 로봇 기술력을 바탕으로 최근에 어떤 이슈가 또 터져줬습니까? 바로 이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분을 기존에도 십오 퍼센트 가까이 보유한 데 이어서 이번에 삼십오 퍼센트대까지 확대를 하면서 최대 주주로 올라섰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사실상 삼성전자의 자회사로 속한 거나 다름이 없는 상황을 연출하면서 최근 구간에만 바로 두 배 이상의 돌파 구간을 만들어 줄 만큼 큰 이슈를 생성했습니다. 근데 이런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훌쩍 뛰어넘는 삼 분기 매출 실적을 보여주면서 그것도 오로지 해외 매출 없이 국내 매출만으로도 압도적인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높은 매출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또한 실제 수치상으로도 뉴로메카의 매출 성장률 백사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오히려 성장이 더뎌진 점에 비교하면 압도적인 수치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딱 이 정도로만 간단한 지금까지의 로봇 관련 흐름과 재료들에 대해 설명을 드렸을 때도 대충 왜 이 뉴로메카가 앞으로 대장 자리를 제대로 꿰찰 수밖에 없는지, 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뛰어넘을 수가 있는지 느낌들이 좀 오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추가적으로 정말 가장 메인인 큰 이슈, 뉴로메카가 미친 듯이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슈와 결국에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핵심적인 매수에 대한 타이밍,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이밍들까지도 한번 싹 말씀드려볼 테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집중력이 조금 떨어졌더라도 지금부터라도 더 집중력 끌어올리셔야 됩니다. 꼭 집중해서 영상 스킵 없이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나 아직까지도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이 있으면 꼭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시청자님들에게 딱 한 가지만 질문을 좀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십사 년도에 주식으로 너무 힘들었다, 손실을 경험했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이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아마 많은 투자자분들이 작년도에 투자 실패에 대한 경험들을 말씀을 해주실 텐데요. 자, 그러셨던 분들도 올해 이십오 년도만큼은 좀 제대로 된 돈 한번 벌어가실 수 있게 제가 작은아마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저 리드남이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돈은 받지 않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시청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뭐라 나와 있습니까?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그것도 이렇게 장이 열리기 전에 미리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오늘 일월 구일 날짜 클릭되고요. 드래그 되고 뭐 좋아요 눌리고 실제 텔레그램인 건 다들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시장 상황에 아주 적합하고 제 투자 기법이 그대로 들어간 종목들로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승률은 압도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첫 번째로 오늘 추천 나간 종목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나간 하이젠알앤엠 보겠습니다. 오늘 이 종목 고가 기준 이십칠 퍼센트에 가까운 급등을 보여주면서 오늘 당일 매매만 참여하셨어도 이십칠 퍼센트 거의 상한가에 가까운 시원한 수익을 만들어 가셨을 겁니다. 자, 이 종목을 왜 추천드렸느냐? 젠슨황 로봇의 챗지피티 모멘트가 온다. 저는 이렇게 이 종목에 추천이 들어간 근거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만 주셔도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물고기를 잡는 방법까지 배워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종목은 제가 이미 진작부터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었고, 이렇게 젠슨황의 원픽인 로봇, 앞으로 이 에이아이에 대한 로봇, 그리고 자율차에 대한 이런 활용 가능성까지를 제시를 해줬기 때문에 관련주들이 급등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하이젠알앤엠 같은 경우는 제 영상만 보셨어도 그리고 소통방에만 입장 미리만 해두셨어도 만원대부터 추천이 나갔었기 때문에 내 계좌에 두 배 더블 수익권 그대로 가져가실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는 여덟 시 오십삼 분에 나간 에이팩트입니다. 이 종목 시가가 생각보다 갭상승으로 출발을 했지만 상한가까지 돌파를 해주면서 오늘도 또 상한가 달성 종목을 완성을 했습니다. 이 종목도 지금 이슈일 수밖에 없는 젠슨황이 씨이에스 이공이오에서 공개한 차세대 그래픽카드 공급 소식 때문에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와이씨캠입니다. 제가 지속해서 강조드리던 유리기판 관련주로 추천이 나갔고 이 종목 어떻습니까? 오늘 고가 기준 이것도 상한가까지 시원하게 한번 터치하고 내려오면서 오늘만 두 번째 상한가를 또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에서 오늘 나간 세 종목 전부 다 시원한 장대 양봉 적중에 성공을 하면서 시청자분들도 이대로 매수만 들어가셨다고 한번 생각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오늘 하루가 아주 행복한 하루가 되셨을 수가 있는 수익입니다. 자, 근데 이런 식으로 앞으로 제대로 된 수익권 종목 챙겨가는 방법 또한 절대 어렵지가 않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다가 딱 오 초만 투자를 하셔도 앞으로 이런 매일같이 급등 적중할 수 있는 종목들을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영상 보시면서 댓글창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제가 남겨둔 리드남 소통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만 해두시면 내일부터 이렇게 미친 듯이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적중 종목들을 무료로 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시청자분들 선택은 자유지만 여기 입장하셔가지고 이미 작년에 원금 손실봤던 거 그대로 회복하신 분들이 오늘만 일곱 분 계시고요. 내가 아직 주식 초보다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정확한 방법들까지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고민할 시간에 무료입니다. 무료 입장하셔서 직접적인 두 눈으로 내 계좌로 이 수익을 체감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뉴로메카의 압도적인 상승세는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뉴로메카의 박종훈 대표가 늘 추구하는 방향은 단순히 로봇 플랫폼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적용과 노동력 보완을 해줄 수 있는 자동화 솔루션이다. 다른 기업과의 차별성으로 단순한 협동로봇 플랫폼만을 제조하는 게 아닌 자동화 시장에 대한 value chain을 재정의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국내 다른 로봇 기업들과는 다른 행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십삼 주년을 맞은 뉴로메카의 실적, 국내 매출로는 일 위를 달성하는 것으로 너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자체가 사실 부진한 국내 로봇 기업들 중에서 유일하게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조선주가 이슈됨에 따라서 에이치디현대삼호에 공급했던 용접 특화 협동 로봇, 그리고 해군에 납품했던 선체 용접 협동 로봇, 이런 정말 기업이 원하는 직접적인 로봇에 관련한 솔루션까지 제공해서 납품을 해주는 만큼 다른 로봇 기업들보단 차별화된 전략으로 모든 대기업들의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회사는 바로 포스코홀딩스입니다. 하다못해 이 뉴로메카의 박 대표 포항공대 출신입니다. 그런 만큼 포스코홀딩스의 지분 투자를 받으면서 본사까지 포항으로 이전할 계획을 잡고 있고요. 이미 포스코와 철강 제조 공정의 자동화 솔루션을 공동 개발하면서 긴밀히 협력해왔다 라고까지 밝혔기 때문에 이번 추가적인 투자로 인해서 앞으로 포스코 제조 현장의 자동화 플랫폼 엄청난 핵심적인 납품 내용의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추가적으로 지금 조선주 관련된 움직임들이 엄청나게 좋은 거는 다들 아실 겁니다. 그 이유 자체가 지금 트럼프도 인정한 케이조선이라는 이름, 이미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의 세계적인 군함과 선박 건조 능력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분야에서 엄청난 협력을 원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 조선 사업에 로봇 업계가 엄청나게 떠오를 수밖에 없느냐? 바로 이 조선업계에선 엄청나게 선박 수주량이 늘고 있는데 비해 생산 인력이 갈수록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뭐 삼성중공업이나 한화오션 같은 대기업 라인들도 생산 인력 감소에 따른 업무량 감소를 다시금 올려줄 협동 로봇에 대한 관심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이 정도 포스코 정도 되는 기업이 괜한 투자를 하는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포스코 그룹의 자동화 핵심 파트너로 자리를 잡는다라는 건 포스코 그룹 계열사 모든 곳들의 자동화 프로그램에 납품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 결과값들이 증명되고 났을 땐 그 외적인 기업들의 투자 또한 지속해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재료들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 삼성전자 또한 처음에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투자는 되게 조심스럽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확신과 추가적인 이 로봇 시장에 대한 가능성을 느끼고 나서 아예 자회사로까지 흡수를 시킨 전례 상황이 명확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포스코가 뉴로메카에 진행하고 있던 투자들에서 크게 확대된 이후 포스코의 자회사로 흡수될 가능성까지가 충분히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대기업들과의 협력은 너무나 확정되고 있는 상황에서 포스코에 대한 추가적인 투자 사실까지만 공개가 되더라도 단기간에도 미친 듯한 급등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대신 뉴로메카가 지금 같은 흐름, 약간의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던 이유는 유일한 걱정거리라고 생각되는 이 재무 안정성에 따른 영향입니다. 매출에 대한 엄청난 급성장은 이루어지고 있지만 회사에 돈이 쌓이지 않고 있기 때문인데, 이거는 사실 뭐 안 좋게 보면 재무 안정성에 대한 부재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긍정적인 방향으론 이런 압도적인 매출로 벌어들이는 돈들을 허튼 데 쓰는 게 아니라 이미 추가적인 기업 발전에 의한 투자로 돌리고 있기 때문이기도 한 만큼 지금처럼 대기업들 라인의 공급량과 꾸준한 매출량만 뒷받침이 된다면 사실 가장 이상적인 기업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자, 차트상으로도 간단하게 한번 보면 최근 하락하던 추세를 지속하다가 단기간에 엄청난 거래량 급증을 보이면서 장대 양봉들을 시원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기서 집중을 해야 되는 건 이 구간의 포인트가 아니라 이 구간의 포인트입니다. 사실 그냥 단발적인 이슈 이후 큰 하락폭으로 전향돼도 이상할 게 없는 차트였는데 이 구간 일 차적인 지지, 이 차적인 지지, 삼 차적인 지지, 지금 사 차적인 지지까지가 조금씩 나와주고 있습니다. 조금씩 저점을 올려가면서 주가의 흐름을 우상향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주가 흐름들을 만들어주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 전고점 부근에 대한 지금 저항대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구간 자체들의 거래량이 엄청 폭발적이진 않지만 꽤 오랜 기간에 대한 횡보 구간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차 저점을 올려간다라는 이유 자체가 지금 구간에 대한 돌파를 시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늘 말씀드리는 대로 이 전고점에 대한 매물대 소화는 더 큰 상승으로 가기 위한 무조건적인 필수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 고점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구간이 박스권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아주 집중해서 관찰을 해야 되는 시점이고요. 가장 적절한 매수 단가는 지금 이 십일 이평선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의 삼만 원대 매수가가 가장 유효한 시점입니다. 당연히 바로 또 로봇 관련 호재들과 뭐 포스코 이슈들이 터져주면 다시금 바로 장대 양봉을 이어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저로서는 삼만 원대 구간을 조금 더 깨주더라도 더 큰 조정 구간 이후에 큰 반등을 기대해보고 싶은 위치입니다. 왜냐면 이십일선까지에 대한 지지를 한번 확인하고 가게 되면 우리는 이만 칠천 원 부근에 대한 매수가를 가져갈 수 있으면서 전고점 부근에 오만 원에 대한 돌파가 확인이 되고 나면 지금 구간에서도 최소 더블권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내일 오전 상황에서도의 아주 집중적인 대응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자, 근데 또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또 무조건 있으실 겁니다. 어쨌든 주식은 백 퍼센트 다 예측하기란 불가능합니다. 예측을 하는 게 아니라 실시간적인 호가창 확인과 거래량 체크, 그리고 매일 아침 뭐 미국 증시에 대한 움직임부터 해서 추가적인 공시 내용들까지를 다 확인을 해가면서 대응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어느 정도 지지 구간을 확인하고 매수해야 된다라는 말이 어렵게 느껴지신다라고 하면 제가 그대로 매수 타이밍에 맞춰서 알람 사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대신 이걸 받아 가시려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댓글창에 있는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내일부터 이렇게 알람 사인 받아가실 수 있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아무리 이렇게까지 해서 시청자분들을 도움 드리려고 한다고 한들 우리 시청자분들이 직접 행동을 해주지 않으면 어차피 바뀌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오 초의 시간 투자해서 입장하시는 것도 어렵다, 이걸 귀찮아하신다, 그럼 저로서도 도움드리기가 당연히 어렵기 때문에 오늘은 고민하지 말고 행동하셔서 원하는 수익을 꼭 쟁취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제가 추가적으로 또 궁금해하실 법한 양자테마 지금 어떤지에 대한 영상 또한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이런 내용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뭐 해두셔야겠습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